오늘 마가복음 2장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으로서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과 함께 거하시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네 가지 이야기가 크게 나옵니다. 먼저 첫째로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야기입니다. 1절로 12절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죄 용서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그분께서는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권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자기에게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의 죄를 고쳐주십니다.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중풍병자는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병 고치는 권세, 죄를 용서하시는 권세가 있음을 믿고 친구들과 함께 주님께로 간절히 나아갑니다. 지붕을 뚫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주님 곁으로 가서 죄 용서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우리들 또한 주님을 간절하게 의지하고 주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고자 할 때에 주님께서 이 작은 자, 비천한 자의 그 믿음을 보시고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죄가 용서받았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행하시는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병고침의 은사는 단지 그것 자체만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어떠하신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런 예수님을 더욱 굳게 믿고 붙잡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용서의 은혜를 누렸지만 여전히 병이 있고 인생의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더 이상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받는 병은 아니었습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기 전, 죄 용서를 받기 전에 그의 질병은 그의 죄와 사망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로부터 죄 용서를 받은 우리에게는 더 이상 육신의 질병과 인생의 고난은 죄의 결과, 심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고난을 여전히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여러 질병과 고난은 우리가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고 우리를 더욱 정결하게 하는 선한 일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필요하실 때에는 우리의 육체적 질병도 치유하여 주시고 고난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13절로 17절에서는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고 세리들과 식사하시면서 말씀을 가르쳐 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나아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왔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천국의 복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함께 돕도록 세리 레위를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과 식사하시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당시의 세리들은 로마의 관원 앞잡이로서 백성들의 세금을 걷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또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그런 일을 하였습니다. 천시받는 자들이었고 민족들에게 반역자 취급을 받는 그런 죄인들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세리 중에서 자기의 제자를 택하시고 또 이런 죄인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실 때에 품위 있고 고상하게 깨끗하고 주님께 나아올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오늘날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와 같은 죄인들에게, 우리와 같은 보잘것없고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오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셔서 주님의 일에 사용하여 주십니다. 이것에 감사합시다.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은 것, 성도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것, 주님께 가까이 거하면서 말씀을 계속 공급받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병들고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 곁에 찾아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사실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병든 자들, 죄인들, 예수님 가까이에 나아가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힘쓰도록 합시다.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온유하게 대하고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아갑시다.
다음 18절로 22절에서는 금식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면서 표현했습니다. 금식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한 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오심으로 구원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몸을 상하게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죄 용서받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죄 용서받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요한의 제자들 바리새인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여전히 구약의 의식들을 통해서 죄 용서받기를 추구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주님께로 나아가서 주님께로부터 죄 용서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금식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종교적인 실천이 됩니다. 20절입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1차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기 전에 제자들은 슬퍼하면서 금식했습니다. 이때의 금식은 죄 용서를 받기 위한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에 모시지 못하는 그 슬픔을 표현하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행위로서의 금식입니다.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님과 함께 우리와 거하십니다. 지금 우리 곁에 육체적으로 계시진 않지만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가까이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와 여전히 떨어져 있습니다. 이 땅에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구원이 아직 우리에게 완전하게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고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주시옵소서. 어서 다시 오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슬픔과 제약들을 끝내주시옵소서.
이러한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표현하는 그런 행위로서 오늘날에도 금식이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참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기 위해서 금식합시다. 죄 용서의 은혜를 구하기 위한 수단은 아닙니다. 우리 몸을 상하게 해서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금식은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금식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기 위한 그런 수단입니다. 23절로 28절에서는 안식일의 의미에 대해서 또 새롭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의 주인이시다. 예수님이 죄 용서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예배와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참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자꾸 예수님에게도 구약의 규례, 어떤 의식법, 안식일의 규례 이런 것들을 강요하려고 했고 제자들 또한 이것을 지켜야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내가 참된 하나님으로서 예배받을 자로, 안식일을 완성할 자로 이 땅에 왔다. 또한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거룩한 존재로 삼아주신 것을 봅니다. 제사장 외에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은 다윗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주님의 일을 하는 이 제자들 또한 제사장과 같은 거룩한 존재로서 일을 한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한다. 가르쳐 주십니다. 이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레위와 같은 세리였고 죄인 취급받는 사람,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다윗과 같이 또 제사장과 같은 이런 거룩하고 주님과 함께 거하는 주님의 일을 하는 이런 존재로 삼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거룩한 일꾼으로 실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제자들에게 약속된, 한때 죄인이었고 소망 없이 살아갔던 자들에게 약속된 축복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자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자들에게 공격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세상적인 법으로 살아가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이 사회의 지도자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공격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에 맞서서 말씀으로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을 보호하여 주십니다. 바리새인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죄인을 제자 삼으시고 주님 가까이에 거하게 하시면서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악인들의 핍박과 공격으로부터 제자들을 보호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제자들이 주님을 섬기는 일을 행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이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에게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제자 삼아 주시고 주님 곁에 거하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큰 복을 오늘도 누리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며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에 오셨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바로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소망 없이 살아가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믿음을 일으켜 주시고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고 제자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은혜에 감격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 율법과 종교적인 계율과 세상의 명예를 쫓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며 죄인들에게 말씀을 가르침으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오도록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관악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복된 거룩한 제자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필요가 있습니다. 육체적인 어려움, 또 정신적인 흔들림, 경제적인 필요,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요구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러한 일들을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의 사명, 죄 용서받고 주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저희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저희의 믿음을 흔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먼저 주님 곁으로 떠나갈 때에 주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고통과 시련을 안겨주셨는가 믿음이 흔들립니다. 이때에도 주님의 그 선하신 뜻과 거룩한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며 위로받으며 계속해서 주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에 걸려서 아파하는 성도, 특히 암투병 중인 우리 성도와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고난 가운데에 주님의 큰 위로를 경험하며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적인 경제적인 필요를 주님께 간구하는 여러 성도들, 취업 준비 중인 성도, 이직을 준비 중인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삶의 어려움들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사랑하시는 언약 백성들 어서 빨리 초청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께로 나와서 함께 주님을 믿으며 예배하는 이 복을 우리 관악교회 모든 성도들이 가정 가운데 함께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여러 주님을 알지 못하고 유리방황하는 이 불쌍한 백성들, 주님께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불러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관악교회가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모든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